전북교육청이 청소년 자치문화 공간에 대한 특정 감사를 벌여 징계 처분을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청소년과 학부모, 교사들이 표적 감사라며 징계 철회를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어찌된 일인지 이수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군산에 문을 연 청소년 자치배움터 자몽입니다. 실험적 공간에서 마을과 함께 진로 탐색과 체험활동 등 다양한 교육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전북교육청이 특정 감사를 벌여 교사 등 열 명에게 경고 처분하고 이 중 네 명은 징계를 요구했습니다. 지난 사 년 동안 예산 이천칠백여만 원을 다른 항목에 썼다는 겁니다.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자치 공간의 철학적, 자율적 가치를 무시한 행정 편의주의자 과잉 징계라며 철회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제기됐습니다.
제도적 보완을 지속적으로 요구해왔다. 절실한 요청에 응답하지 않은 채 오히려 감사 과정에서 드러난 행정의 공백과 제도적 한계를 일선 교사들에게 떠넘기고 있다.
또 지난해 테니스장 설치를 추진하던 도의원과 갈등이 생긴 뒤 보복성 감사라는 의혹도 제기했습니다. 해당 도의원은 지난 사 년간 세금을 지원받고도 성과보고나 공유를 하지 않아 감사가 불가피했다고 주장합니다.
연간 삼억 원 이상의 예산을 집행하는 기관인데 국민의 혈세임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예산들을 자료가 없이 썼다라고 하는 거에 대한 문제점을 지적을 한 거고요. 기관 운영에 있어서 더욱 원칙을 지키고.
이런 가운데 자몽을 이용하는 청소년과 학부모, 시민사회는 전북교육청에 재심의를 요청했고 군산시의회도 정상화 촉구 건의안을 채택했습니다. KBS News 이수진입니다.